소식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스코브 안데르센이 지금 여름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마침 저도 이 브랜드 시계를 몇 점 가지고 있고 혹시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거나 또 롱텀 사용기가 재미있을 것 같기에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시계들은 과거에 스코브 안데르센으로부터 협찬을 받았던 제품도 있고 개인 소장용 시계도 섞여 있습니다. 또한 이번 영상은 브랜드와의 이해관계가 전혀 포함되어 있지 않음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보통 브랜드 소개부터 해왔었는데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스코브 안데르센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하고 있다는 전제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 브랜드는 덴마크의 마이크로 브랜드고 바우하우스풍의 미니멀리즘 드레스워치, 또 귀여운 느낌의 다이버워치, 최근에는 레이싱 워치까지 출시한 중저가 시계 브랜드입니다. 후기들을 보면 특정 장르의 입문용 시계나 커플 시계로 많이 구매하시는 브랜드고 마이크로 브랜드로서는 좀 드물게 한국인 담당자가 운영하는 한국어 홈페이지가 있고 실착해볼 수 있는 서울 매장도 있는 브랜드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스코브 안데르센이 소비자의 마음을 잘 이해하고 수용하는 브랜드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아무튼 제가 가지고 있는 모델은 총 6종인데요. 1926 터틀 2종, 1926 오토매틱 all black 1종, 1971 스테이지 다이버 2종, 1815 크로노그래프 1종입니다. 이 중에는 제가 진짜 자주 착용하는 시계도 있고 상대적으로 빈도가 낮은 시계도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1926 터틀입니다. 1926 시리즈는 스코브 안데르센 다이버 모델의 가장 베이스 모델이라고 볼 수 있고 그중 터틀 시리즈는 바다거북 보호 캠페인과 연결된 에디션입니다. 터틀 시리즈는 blue turtle, green turtle, gold green turtle로 구분이 되는데 제가 소장하고 있는 모델은 그린과 블루고요. 1926 시리즈에서 turtle을 구분짓는 격자무늬 다이얼 패턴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스코브 안데르센 특유의 귀여운 디자인과 초당 4회 움직이는 쿼츠 무브먼트를 사용해서 오토매틱의 움직임을 제법 비슷하게 구현했습니다. 제 사용 후기를 간단히 말씀드리면 저는 빡빡한 느낌의 베젤 액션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 모델이 가진 약간 가벼운 느낌의 베젤 액션을 제외한다면 아주 만족스러웠던 모델이었고요. 특히 블루와 그린의 색감이 너무 시원하고 좋아서 올여름에 정말 열심히 착용했었습니다. 두 모델을 놓고 봤을 때는 그린의 색감이 더 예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매하신다면 그린 색상을 추천하고요. 그린 터틀의 경우는 36mm, 39mm, 42mm를 선택할 수 있는데 남성분들이 착용하실 거라면 39mm 이상을 추천합니다. 저는 덩치가 조금 있는 편이기 때문에 36mm는 조금 바둑알 같더라고요. 터틀 시리즈를 포함한 1926 쿼츠 시리즈는 모델이나 옵션에 따라서 가격이 조금씩 다르지만 30만원대 중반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1926 all black 오토매틱입니다. 이 모델은 2020년에 블랙 프라이데이를 기념해서 출시된 모델이었고 블랙 코팅 처리된 케이스와 미요타 8215 무브먼트를 사용한 것이 주요 특징입니다. 그리고 1926 오토매틱 시리즈를 덴마크의 유명 배우 조나단 하버가 디자인했다고도 알려져 있고요.
아쉽게 저는 자주 착용하는 시계는 아니었는데요. 시계에 결함이 있다거나 뭐 문제가 있어서는 아니었고 제가 평소에 워낙 검정색 옷만 입고 다니기 때문에 시계까지 검은색을 찾자니 좀 저승사자 같아서 피하게 됐었습니다. 또 저는 시계를 찾다 하면 흠집을 낼 정도로 시계 관리에 무관심하고 또 험하게 다루는 편인데요. 매일같이 차는 시계는 아닙니다만 블랙 코팅의 색 벗겨진 문제도 일어나진 않았습니다. 거기에 제가 가진 스코브 안데르센 시계 중에서 주변 분들에게 가장 많은 디자인 호평을 들었던 모델이기도 하고요. 호불호는 갈리지만 제게는 반드시 필요한 날짜창이 검은색으로 표현되어 있는 것도 좋았습니다. 아쉽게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지금 일시 품절이 된 상태인데 서울 매장에 재고품이 있을런지는 확인이 필요하겠네요. 혹시 이 모델이 무척 마음에 드셨다면 steel black, steel blue 모델 혹은 로즈 골드 모델은 아직 구매하실 수가 있고 1926 쿼츠 시리즈에도 거의 유사한 all black 모델이 있습니다. 로즈 골드 모델을 제외한다면 모두 all black 모델보다 저렴하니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겁니다. 1926 오토매틱 모델은 블랙, 블루 모델의 경우 약 56만원, 로즈 골드 모델은 약 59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세 번째 모델은 1815 크로노그래프입니다. 이 모델은 1820, 1844 등과 같이 스코브 안데르센의 포문을 연 모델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가장 기본에 가까운 디자인과 편리한 사용성을 바탕으로 국내에서도 큰 인기를 끈 모델입니다. 제가 드레스워치류를 별로 선호하지 않음에도 줄질이 워낙 잘 받는 모델이라서 멀끔한 차림으로 옷을 입을 때 손이 자주 가는 모델입니다. 단점이라면 드레스워치류 치고는 조금 크고 두껍다는 점 정도가 있을 건데 저는 주로 가을 겨울에 착용을 해서 옷에 잘 가려지기도 하고 또 덩치에 잘 맞는 느낌이 들어서 큰 불만은 아니었습니다. 외려 무게가 조금 아쉬웠었는데요. 이게 쿼츠를 사용해서 상당히 가볍습니다. 차고 있어도 잊어버릴 수 있을 정도로 가벼운 편인데요. 저는 묵직함을 좋아하기 때문에 단점이었지만 분명히 큰 장점으로 다가올 분들도 있을 겁니다. 기본적인 블랙 브라운 스트랩도 무척 잘 어울리지만 유색 스트랩으로 꼭 바꿔서 착용해 보시길 추천드리고요. 혹시 디자인이 조금 밋밋하다고 느끼신다면 같은 스펙의 1844를 추천드립니다. 1815, 1844 두 모델 모두 약 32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마지막은 1971 스테이지 다이버입니다. 최근 커플 시계로 선물을 받은 시계인데요. 덴마크의 로스킬데 페스티벌을 컨셉으로 나왔던 한정판 시계입니다. 어떤 키워드를 담은 한정판 시계들이 보통 그 키워드를 강하게 어필해서 소장용으로만 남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시계는 로스킬데 페스티벌을 너무 튀지 않게 시계에 잘 녹여내서 일반적인 착용에도 전혀 무리가 없는 시계입니다. 다만 로스킬데 페스티벌 자체가 한국 사람들에게는 크게 어필할 수 있는 페스티벌은 아니라서 저는 다른 의미를 부여했는데요. 제가 응원하는 야구팀인 한화이글스의 상징 컬러가 주황색이기 때문에 퇴근하고 야구를 볼 때는 항상 이 시계를 차고 경기를 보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디자인과 사용성은 1926 터틀과 큰 차이가 없고 특히 흰판 모델이 엄청나게 예쁩니다. 케이스 백을 보면 로스킬데 페스티벌에서 사용하는 천막을 담아놨기 때문에 방수 성능이 조금 하향된 것도 있고 개인적인 부분이지만 날짜창이 없다거나 약간 가벼운 베젤 액션이 아쉽긴 했었는데요. 디자인이 이 문제들을 다 상쇄할 정도로 아주 예쁜 시계입니다. 제가 예물 시계로 시마스터 다이버 300을 결정했을 때 색상 선택이 아주 큰 난관이었었는데요. 기본 모델을 좋아하는 저지만 흰판 다이버가 너무 끌렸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검판을 선택했음에도 흰판 다이버가 항상 마음에 남아있었는데 스테이지 다이버로 아쉬운 마음을 달랠 수가 있었고요. 이게 한정판으로 나왔던 모델이라서 지금은 홈페이지에서 찾아볼 수가 없는데 네이버 스토어에서는 구매할 수 있다고 나오고 있네요. 스코브 안데르센의 다이버 시계를 찾으신다면 정말 강력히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찾아볼 수가 없지만 네이버 스토어에서는 약 27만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스코브 안데르센의 시계들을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짧게는 두어 달, 길게는 2년 정도 꾸준히 착용한 시계들이었는데 이렇다 할 잔고장도 없었고 시계로서의 성능 문제도 체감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가끔 스코브 안데르센 시계들에 대해서 비판적인 글을 볼 때면 공감하지 못하는 부분도 조금 있기도 했었는데 저는 시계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디자인이라고 생각하고 스코브 안데르센의 시계는 분명히 자신만의 디자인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세일가가 적용되었을 때 쿼츠는 30만원대, 오토매틱은 50만원대라는 점을 생각하면 저와 비슷하게 시계에 접근하시는 분들에게 분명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겁니다. 그 돈이면 티해미, 세이코, 시티즌이라는 말들도 많이 보는데요. 그 브랜드들에게는 이런 디자인이 없기도 하거니와 시계 선택의 폭을 넓혀보는 것도 시계 생활의 또 다른 재미라고 느끼고 있어서 저는 지인들에게 장단점을 충분히 말씀드리고 스코브 안데르센의 시계를 종종 추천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숙제, 광고, 협찬 이런 영상은 전혀 아니었고요. 저도 협업을 할 때는 영상에 간섭하지 않는 걸 첫 번째 조건으로 걸기는 하는데 그와는 별개로 편히 말할 수 있어서 저도 재미있었습니다. 롱텀 사용기가 꽤 재미있는 컨텐츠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도 드네요. 종종 몇 년씩 사용한 시계 후기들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더 재미있는 이야기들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